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지만 여러분들은 알지 못하는 그 게임의 엔딩들 제가 봐드리겠습니다. 엔딩 봐드립니다. 김재원의 첫 번째 시간. 바로 오늘은 여러분들 무엇을 할 거냐면, 옛날에 우리가 정말 어려웠던 플래시 게임으로 유명했던 고군분투가 있는데요. 이거를 끝까지 본 사람들이 많이 없다고 하고 유튜브 댓글 그리고 페이스북 댓글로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셔서 구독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게임이 여기가 여기까지 가야 돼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가야지 여러분들 엔딩을 볼 수 있는데요. 저도 이 게임의 엔딩을 본 적이 없지만은 어 제가 이거 좀 잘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동전을 먹을 필요가 없어. 어 아무래도 이제 동전을 먹다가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동전을 먹는 것보다는 저는 깨는 거를 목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점프. 그리고 각 구간마다 스피드가 빨라져요. 그렇기 때문에 조심하시고 이걸 벽 타는 걸 이용해서 끝까지 가주시면 됩니다. 이게 아동용 플래시 게임으로 나온 것 같은데 절대 난이도는 아동, 아동용 플래시 게임이 아니에요. 내 근처에서 이거 엔딩 본 사람 한 명도 없었어요. 자, 스피드 더 빨라집니다. 아, 저는 아무래도 좀 게임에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게임은 간단하게 깰 수가 있죠. 아, 이 게임은 고군분투라는 게임인데 되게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만감을 가지면 안 돼요. 알겠죠 여러분들? 자만감을 가지지 말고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끝까지. 후! 아, 노란색까지도 못 갔네. 이게 왜 아동용 게임인지 모르겠다. 아동들한테 약간 어린애들한테 그런 걸 남아주는 거지. 그런 걸 인식시켜주는 거야. 세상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거를 이 게임으로 처음 배웠어요, 진짜. 자, 노란색. 자, 마무리 좋았고 한 번 더. 자, 이게 웬만해서는 이제 아! 아, 저 뒤에 고양이 호들갑 떠는 거 진짜 보기 싫다니까 저거. 와. 예, 이러면서 호들갑 떨어. 별것도 아닌데. 아, 이런 거 하면 계속 눈 감고 싶어져. 한 번씩 눈을 계속 감고 싶어져. 갑자기 콧구멍이 가렵고 몸에 있는 모든 구멍들이 가려워지기 시작해. 안 돼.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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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주황색 가겠는데, 주황색? 한 번에 깨자. 빨리 퇴근하자, 퇴근. 좋아, 좋아. 가는 거야. 아! 너무 조급하지 말자. 조금은 조급할 필요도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여유롭게 하다 보면은 안 깨. 자, 이거, 이거 게, 괜찮아. 노란색까지는 쉬워. 노랗게 노랗게 물들었네. 빨갛게 빨갛게 죽었네.
자, 동전 따라가지 말고 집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전 따라가지 말고 집중. 말 안하고 말 안하고 해보겠습니다. 이게 말을 안 해야지 사람이 말을 하면은 이게 말을 함과 동시에 게임을 동시에 해야 돼가지고 멀티태스킹이 되게 힘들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처럼 한번 말을 안 해보고 어 제가 집중해서 말을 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말을 안 하는 게 생각보다 어려워요, 여러분들. 그 말을 안 하는 거로 따지자면 제가 초등학교 때 있었던 일인데, 초등학교 때 그런 일이 있었어요. 우리 하, 우리 반 학생애가 어떤 사고를 친 거야. 지갑을 훔친 거야. 그래서 선생님이 말하지 마라 너네. 아이고, 진짜 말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때 선생님이 너네들 다 조용히 해, 눈 감고 조용히 해 이래가지고 조용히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게 사람 심리상 조용히 하라고 하면 괜히 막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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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말을 하고 싶어지는 게 사람의 심리예요. 그래서 말을 하지 말라니까 더 말이 하고 싶어져. 말 안 할게요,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말 안 할게요.
근데 마라, 마라 하니까 갑자기 마라도나 생각나네요. 여러분들은 펠레가 최고의 선수라고 생각합니까? 마라도나가 최고의 선수라고 생각합니까? 이게 비슷한 예가 있죠. 요즘 호날두가 최고냐 메시가 최고냐. 그 뭔가 사람들이 실력적으로 따지면 메시가 최고다라고 할 수 있는데, 저는 축구 선수는 아무래도 이 팬의 사랑을 받은 직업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이 팬의 스타도 유명세 같은 것도 중요하다 생각해요.
말을 하면 안 되겠어. 음... 음, 그니까 위도우메이커는 그 처음에는 젠야타 한 방이었어요. 근데 위도우메이커가 나중에 너프를 당했지. 너프를 당해가지고 그 젠야타가 처음에는 한 방이었는데 나중에 한 방이 아니게 됐어요. 아, 그냥 끌리는 대로 하자. 끌리는 대로. 끌리는 대로, 말하는 대로, 맘먹은 대로, 시키는 대로 할 수 없단 걸 알게 된 순간 접었지. 여기까지 쉬우니까 노래 부르면서도 깰 수 있습니다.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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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와다! 오! 와! 아니야! 오! 와! 다다다다! 오! 와나나! 와나나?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지 마세요. 아이, 너 멀리 뛰기! 고양이 새끼 뒤에서 쪼개는 거 봐라. 되게 빡치네. 아! 아, 채팅 보다가. 아, 또 채팅 보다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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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tire입니다! Retire네요! 아!
아! 아! 나는 아, 몰랐네. 그대 마음 변할 줄. 난 정말 몰랐었네. 근데 이 게임이 진짜 빡친 이유는 여기 두 가지야. 이 두 가지 때문에 더 빡쳐. 여기는 재밌어. 죽어도 재밌는데 여기 때문에 다시 이 파란색과 하늘색을 돌아야 된다는 그것 때문에 더 빡쳐요. 사실 마치 우리가 운동하러, 운동을 하는 게 귀찮은 게 아니라 운동을 하러 가는 그 준비 과제가, 그 준비 과정이 귀찮은 거지, 막상 운동하러 가면 운동 잘 하거든요. 어, 그런 느낌이에요, 여러분들. 아, 또 준비 과정 하러 가야 돼. 개빡치네. 아, 이거 죽었어. 이건 죽었어. 아, 이 파란색 하늘색이 진짜 사람 열받게 하는데 도가쳤네. 아, 하여튼 파란색이랑 하늘색이랑 갈려있는 놈들은 다 뭔가 문제가 있는 애들이야. 메이도 그렇고 파란색 하늘 김블루.
얼음처럼 차갑게.
<laughs> 야, 아동인데, 아니, 아동 플래시 게임이 이러니까 우리나라가 게임 선진국이 되는 거지. 야, 외국 애들은 culture shock했다. What the fuck? Hey, game! What, what the fuck? 이러겠다. 어렸을 때부터 이런 게임을 하니까 우리나라, 우리나라가 게임을 그렇게 잘하는 거예요? 아, 점프했잖아! 점프했다고! 아, 동전 날아가지 말라고! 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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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개발자 보고 있냐? 나보다 나이가 많으시겠죠? 보고 계십니까? 잘 만들었네요. 게임은 잘 만들었어요. 아, 근데 이게 또, 와! 또 동전 따라갔어, 씨. 아, 딴 생각하고 있었어. 아, 이게, 아우. 와, 너무 지친다, 이거 진짜. 아! 고군분투, 야, 고군아. 그냥 닌자 하지 마라, 그냥. 닌자 하지 마, 그냥. 평범하게 집에서 그냥 밥 먹으면서 평범하게 살아. 뭘 그렇게, 그냥 고속도로 타! 다 차고! 고속도로 타! 왜 지붕 위로 걷고 있어? 요즘 세상이 얼마나 좋은데. 고속도로를 타! 올림픽대로를 타고 가. 뭐 지방 위로 걷고 있어. 이 새끼 이거 알고 보니까 내가 이거 게임이 안 되네. 이 지붕 위를 막 걷는 애를 내가 막 이거 도와주면 안 되겠네, 생각해보니까. 아, 진짜 이번에도 못 깨면은 키보드 진짜 부셔버릴 것 같아. 진짜 너무 화나가지고. 아, 진짜 방송하면서 이렇게 빡치는 거 처음이야. 와, 이거 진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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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테이라! 테이라! <laughs> 아, 못하겠다. 아, 키보드 안 눌려. 키보드가 안 돼! 키보드가 안 돼! 아니, 근데 더 억울한 건 뭔지 알아? 이거 키보드로 하는 게임이 아니에요. 이거 마우스로 하는 게임인데 키보드가 뭔 잘못이라고. <laughs> 어떻게 한 거야 도대체? 오케이, 노? 이걸 깬다고? 뭐 엔딩 이러고 끝나? 축하드려요. 랭킹에 오르셨어요. 하... 엔딩 이게 끝이야? 이게 끝이야? 와, 일단 여러분들 김재원의 엔딩 봐드립니다. 제가 대신 보지 못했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못 본 점 정말 죄송하지만은 하... 제 키보드를 봐서라도 봐주면 안 될까요? 대신 유튜브로 봤는데 이 고군분투라는 게임 엔딩은 공휴님의 유튜브에서 제가 한번 봐봤는데 어... 별거 없네요. 하, 별거 없네. 내가 뭘 이렇게 열심히 했을까? 아, 키보드 하나 사야겠다. 소, 접이식이 아니요. 아, 이게 그 새로 나온 그거 브이 오십인가 뭔가 하는 건가? 이게 그 브이 오십인가 뭔가 하는 건가? 이, 이, 이 핸드폰인가? 이 핸드폰? 접이식? 이것도 좁혀지네? 방금 뭔가 날라간 것 같은데 착각인가? 자, 아무튼 여러분들 이 게임을 해봤는데요. 김재원의 엔딩 봐드립니다. 과연 이 컨텐츠는 계속할 수 있을까요? 걱정됩니다. 여러분들 댓글에다가 이 게임의 엔딩 좀 봐주세요 부탁하시면은 제가 골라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화는 꼭 성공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